댜구리 듣기 평가 디아 난이도, 시험장 주변에 소음이 없는지 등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문제가 있을 시 하디아를 찾아 조치를 취해 주십시오. 음악이 끝나면 듣기 평가가 시작됩니다. 문제는 총 10문항입니다. 다음을 듣고 물음에 맞는 대답을 적으십시오. 1번 문제.
흐이, 흐이, 휴이, 후하이, 휴, 후, 휴하이, 휴하이, 휴이, 휴하이. 휴이, 후이. 후이, 휴이, 휴이, 휴이님.
2번 문제.
바로 누정유저, 누정유저스 바로 누더유, 발음이 안 좋지만 누정
3번 문제.
따개기 방법. 따개 아니 까개기 예?
4번 문제.
진짜 엄마한테 엄마랑 고분 곤투 하면서 우리 진짜 울면서 뺐어.
5번 문제.
유가이토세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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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6번 문제.
제발 제야. <laughs> 뭐지? 방금 뭘 말하고 싶었? <laughs> 내 천원님 <laughs> 디코로 들어가 볼게요.
7번 문제.
빵빵빵빵 빠라빵빵 빵빠라빵 하디아입니다. 하하디아 구독 한 번씩 해주세요. 하디아 유튜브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아, 부엉이 동동댕.
8번 문제.
아, 블랙버스트. 아하. 아. <laughs> 블랙버스트가 있구나. 아하. 새벽은 뭐냐고요? 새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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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벽. Fast morning. <laughs> 더 빠른 아침. <laughs> <laughs> 저 새벽? 새벽? 새벽 맞죠? 1, 2 있죠? Best morning. 더 빠른 <laughs> 천재죠? 하하하하.
9번 문제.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하디아 하디아 틈새시장 많은 관심을 드립니다. <laughs> 빰빰빰. 하디아 오늘 방송 아침에 일어나서 나빵을 했는데 올 맞습니다. <laughs> 오메 온 레이즈 맞습니다.
10번 문제.
빵 빵 빵 빵 둥 둥 둥 뚜루둥 둥 둥 둥 둥 둥 따바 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 따와우 아우 와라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 나 오 맞아요. 퓨마예요. <laughs>
고생하셨습니다.